로즈마리 마늘 오일을 만드는 방법. 로즈마리 마늘 오일을 알고 있는가? 향신 오일은 미식계에서 점점 인기가 더 많아지고 있다. 이런 오일들은 허브와 향신료를 이용해 만들기가 쉬울 뿐만 아니라 고품질 오일의 영양가도 높여준다. 향신 오일은 보통 육류, 채소 및 기타 다양한 요리에 특별한 맛을 내고 싶을 때 풍미를 더하기 위해 사용된다. 게다가 이런 오일은 함유된 영양소 덕분에 건강을 향상시키고 질병을 예방하는 중요한 효능도 제공한다. 아직도 향신 오일에 관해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이 글에서는 로즈마리와 마늘로 로즈마리 마늘 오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본다. 로즈마리 마늘 오일. 로즈마리 마늘 오일은 지중해식 요리에서 인기가 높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 로즈마리와 마늘을 넣어서 두 개만 하면 된다. 이 재료들의 조합은 강력한 항산화제, 지방산, 비타민, 무기질을 공급한다. 게다가 이것은 몸에 흡수되면 다양한 영역에서 건강을 돕는다. 더 읽어보기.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4가지 비타민을 섭취하자. 로즈마리의 효능. 로즈마리는 수백 년간 약용 및 조리용으로 사용되어져 온 허브이다. 로즈마리의 특별한 풍미 덕분에 이것은 육류 요리, 소스, 수프 및 기타 전통적인 레시피의 향신료로 사용되었다. 로즈마리는 카페인산 및 로즈마리산을 함유하고 있다. 이들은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 이 허브는 소화계, 호흡계, 심혈관계 질환을 치료하는 데 이상적이다. 게다가 카르노스산 함량이 신경보호 작용도 해 기억력 손실을 줄이고 알츠하이머의 발병 위험을 낮춘다. 로즈마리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소염 및 이뇨 작용도 하고 관절통도 완화한다. 마늘의 효능.
마늘은 수없이 많은 요리의 맛을 살리는 강력한 풍미 및 향 때문에 주방에 꼭 있어야 할 재료이다. 마늘은 다양한 병균이 증식하는 것을 막는 것에 더해 이들을 죽이기 때문에 강력한 천연 항생제 중 하나로도 잘 알려져 있다. 마늘의 활성 성분인 알리신은 다양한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좋은 소염 및 항산화 작용을 한다. 게다가 마늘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되며 인지 기능이 퇴화되는 것도 방지한다. 이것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기 때문에 고콜레스테롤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성분이다. 마지막으로 마늘에 함유된 다량의 비타민 및 무기질은 면역계를 강화하고 호흡기 질환 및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도 낮춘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의 효능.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식생활에 꼭 포함시켜야 할 건강한 지방 중 하나이다. 여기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도움이 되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아주 좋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면 유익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며 높은 트리글리세라이드 수치도 조절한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건강에 좋은 정도의 양의 비타민 E를 공급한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영양소로 활성산소로 인한 동맥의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올리브 오일은 소화 및 소염 작용을 해 변비, 위산 과다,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올리브 오일은 관절 및 근육 퇴화도 방지한다. 높은 칼로리량으로 신진대사가 빨리 움직이게 해 체중 감량을 돕는다. 더 읽어보기. 강황을 이용하는 인상적인 소염 치유법 5가지. 로즈마리 마늘 오일을 만드는 방법. 이 재료들이 제공하는 효능을 모두 얻고 요리의 풍미도 더하고 싶다면 다음의 방법으로 집에서 이 오일을 만들어 보기를 권한다. 방법은 다음과 같다.
신선한 로즈마리 3다발, 마늘 4쪽, 올리브 오일 1컵. 조리도구. 뚜껑이 있는 유리병, 거름천. 만드는 방법. 먼저 로즈마리를 씻은 다음 햇빛에 말린다. 로즈마리가 잘 마르면 조각내 자른 다음 유리병에 넣는다. 그 다음 마늘을 썰거나 절구에 넣어 잘게 다진다. 유리병에 넣은 다음 모든 재료를 올리브 오일을 부어 덮는다. 뚜껑을 덮고 모든 성분이 잘 우러나도록 어둡고 건조한 곳에 30일간 보관한다. 그동안 가끔씩 흔들어 주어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한다. 30일이 지나면 거름천으로 오일을 거른 다음 요리에 사용한다. 사용 방법. 로즈마리 마늘 오일을 샐러드, 수프, 채소 레시피에 넣는다. 육류나 생선 요리에 넣는다. 로즈마리 마늘 오일을 요리에 사용할 준비가 되었는가? 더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도록 해줄 아주 간단한 레시피이다.